진짜 처음 뵙네요.
네. <laughs>
아, 낯 가리세요?
네.
좋아. 아, 진짜요?
<laughs> 네.
이 아니었어요?
저 아이예요.
아니에요?
네. 낯을 조금 많이 가려요. 생각보다 가려요.
진짜요?
네. 근데 사람들은 저 다 E인 줄 알고 있어요.
어, 저도 이인 줄 알았어요.
어, 진짜요?
네.
거의 팔십 퍼센트 I.
국대 다녀오셨잖아요.
네.
이제 팀에 이제 합류한 건데 좀 적응이 괜찮아요?
하, 힘드네요. <laughs> 지금 온몸이 너무 아파요.
아, 네.
오랜만에 웨이트를 해서. 와.
근데 되게 일찍 나오네요.
그러니까요. 항상 제가 일 등으로 나오긴 해요. 저, 네.
아,
운동하기 전에 보강을 좀 하는 편이긴 한데 오늘은 쉬는 날 보강.
음. 어, 그래요?
네.
그럼 오늘 그냥 몸 풀고 볼 훈련 좀 하는 거죠?
네. 네.
세 시까지예요?
세 시 반이요.
세 시 <laughs> 삼십 분 동안 뭐,
아, 폼롤러 좀 하고 좀 몸이 알이 좀 많이 배겨가지고 좀 풀어주려고 일찍 나왔어요.
아, 네.
아, 너무 아파.
아,
너무 오랜만에 조금 또 웨이트 빡시게 해서 많이 배겼어요, 진짜.
음, 하세요.
아, 일단 뽑힐 줄 몰랐는데 뽑혀서 되게 영광스럽고 가서 많이 배우고 와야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다녀왔던 것 같습니다.
음, 여원 코치님이랑 함께하는 게 어떤지.
여영 코치님이 들어오셨다고 했을 때 빨리 가서 좀 배우고 싶었고 되게 영광스럽고 많이 배워서 시즌 때 제가 잘 팀에 적응을 해서 잘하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혜인이 머리 잘랐네요.
네.
근데 진짜 귀엽다. 머리 자른 거.
저 짧죠?
네. <laughs>
오늘의 기분
웃는 것 봐.
울상이에요, 오늘.
이렇게 하면 돼, 맞아.
안녕하세요.
이제 볼 훈련 하고 있고.
네, 한지 꽤 됐죠.
한지 꽤 됐어요? 네. 몸을 이제 다 착실히 올리고 있겠네요.
네, 서서히 하고 있습니다.
안에 열두 명이 들어가서 시합을 하면 열두 명이 들어가서 시합을 하면 볼은 하나잖아. 이쪽으로 가든 이쪽으로 가든 할 일이 다 있다는 거야. 자기 할 일이 다. 볼이 상대방이 넘어가면은 저기 있는 사람 블로킹하러 준비하러 들어가고 뒤에 있는 사람 수비하러 전부 다 준비해야 될 거고, 그 볼이 어떻게 뛰냐에 따라서 내가 어떻게 움직여야 되고 하는 것들이 다 있는데 그걸 생각 안 하고 있잖아. 그냥 볼만 보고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해가지고는 자기 배구를 할 수 있는 그 능력이 안 생긴다는 거야. 자기 배구를. 그냥 볼을 올려주는 게 아니라 센터 블로킹을 어떻게 해서 내가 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하다 보면 처음에는 안 맞을 수도 있지만 나중에 되면 그게 나도 모르게 그게 빠져나오게 돼 있다는 거야. 토스가. 그러면서 그게 자꾸 자기 거가 되면 감각적으로 느끼면서 토스가 된다는 거야. 보고 토스한다는 거 전부 거짓말이야. 나 내가 해봤지만은 어떻게 상대방을 보고 토스하자고 절대 거짓말. 감각적으로 이렇게 오면 이렇게 가는구나. 그 감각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토스가 그렇게 움직이는 거지, 보고 상대방 보고 이렇게 토스 절대 못한다. 내가 생각하면서 연습을 많이 하면은 이렇게 됐을 때는 상대방이 어떻게 움직인다는 거를 내가 알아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토스가 역방향으로 갈 수가 있고 거기서 빠져나갈 수가 있다는 거지. 그걸 생각해야 되는데 그냥 볼만 올리는 거 가지고만 생각하면 매번 똑같이 해야 돼. 그렇게 생각하면서 연습할 수 있다. 네?
네.
수고했습니다.
국민이 어떻게 다녔다고요?
네.
어땠어요?
했냐고요?
네.
음, 좋았어요. 주한이랑 같이.
그러니까 주원이랑 그때 이제 첫 그거잖아요. 팀 이적하고 첫 만남이었던 거잖아요.
네.
환영해줬어요?
네, 뭐 제가 환영해줬나요?
어때요?
저는 어제 인터뷰 때 정민이가 연락 와가지고 축하한다고 막 이렇게 환영했는데, 아, 환영은 안 했어요?
아니, 카톡 말고, 아니, 대표팀 가.
그럼요.
어? 그냥, 그냥 카톡.
그냥 카톡만 했어요. 온다 해서.
어차피 대표팀에서는 자주 만났어가지고 그냥 편하게 이렇게 대화하는 거고.
어. 좋은 얘기 해줬냐고 했더니 노코멘트 하셨.
아니, 대, 오기 전까진 좋은 얘기 해주죠.
네.
여기 딱 온다고 딱 도장 찍으면 이제 고생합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아, 고생하시다. 아, 같이 우승해봅시다. 막 이런 거.
네, 아.
그러니까 같이, 어, 이제 같이 미들블로커 한 자리를 맡았잖아요, 두 분이서.
힘내봅시다 이런 겁시다.
뭐라 불러야 되지? 최, 최이 타워?
제이타워가 뭐야?
아, 최, 아, 최이.
최이.
최이 타워.
아니에요, 그런 거. <laughs>
재밌네요.
쉬지 못하고 바로 충주 와서.
맞아요. 아, 쉬었어요.
아, 쉬었어요?
네, 일주일 쉬었어요.
다행이네요. 밥 맛있게 드세요.
네.
<laughs>